네, 안녕하세요. 손쌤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그 이야기, 수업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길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자세하고 깔끔하게 설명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어, 최대한 쌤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끔 여러분들한테 수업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조금 길어지더라도 혹시 빠르게 보고 싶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좀 배속 재생을 하거나 일 점 이나 일 점 삼 배속으로 해서 음, 여러분들이 잘, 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이제 그 교황권이 쇠퇴하고 왕권이 강화되는 걸 봤는데요. 이제 그로 인해서 이제 유럽이 중세를 넘어서 이제 바뀌는 르네상스 그리고 종교개혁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어, 르네상스와 종교개혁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고 그로 인해서 아마 세계관이 변한다고 봅니다. 예, 그 이야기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이탈리아의 르네상스. 근데 전체적인 르네상스를 봐야겠죠. 어, 전체적인 르네상스 같은 경우에는 시기적으로 십사 세기에서 십육 세기에 전개된 고대, 그렇죠, 그리스, 그리스와 로마의 고전문화 부흥운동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이탈리아에서 시작된 배경에는요, 첫 번째는 그렇죠, 로마 제국이, 로마, 이탈리아의 수도죠. 네, 로마 제국의 중심지이기 때문에 고전 문화나 전통이 보존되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뭐 그 지중해 무역의 중심지로 경제적으로 이 로, 그 이탈리아가 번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유한 상인 그리고 군주들의 문예 활동을 장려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여기 사료로는 로렌초 데 메디치가 그 피렌체, 피오렌티나 축구팀 네, 관련된 그 도시죠. 피렌체. 피렌체에 대한 이야기 보시면은 그는 예술적 재주가 뛰어난 인물은 누구를 막론하고 사랑했고 학자를 좋아했다. 그리고 건축, 음악, 시 같은 거에도 조예가 깊었다. 등등등 어, 굉장히 문예활동을 장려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교과서에는 안 나와 있지만 플러스로 하나만 더 이유를, 배경을 설명을 한다면 그 우리 비잔티움, 비잔티움에 있는 학자들이, 예, 비잔티움 제국이 오스만에게 멸망하고 나서 대부분 이제 이탈리아로 유입되는 현상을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런 하나, 둘, 세 가지의 이유를 들어서 이탈리아에서 어, 르네상스가 시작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구체적으로 이탈리아의 르네상스가 어떻게 됐는지 첫 번째 특징 같은 경우에는 고전을 작품을 수집하고 정리하는 활동을 통해서 휴머니즘이 발달하게 됩니다. 휴머니즘이라고 하면은 약간 어, 다르게 보시면 되겠죠. 그 전에 신학과 신학과 세계를 보는 관점이 달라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예술 분야가 크게 발달을 하는데 첫 번째 문학 분야로서는 뭐 페트라르카, 그리고 보카치오, 마키아벨리 같은 사람들이 어, 휴머니즘을 다루는 네, 책, 그 문학 작품을 냈는데 데카메론 같은 경우에는 뭐 본성, 인간의 본성을 주로 이야기했다라고 보면 마키아벨리 같은 경우에는 군주, 어, 군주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었다. 그래서 요 두 사람들을 좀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미술 분야는 여러분들 되게 유명한 사람이죠. 뭐 다빈치라든지 미켈란젤로, 라파엘로 이런 사람들이 인간과 자연을 사실적으로 묘사하면서 네, 나왔던 것. 그리고 여러분 교재에도 있지만 뭐 비너스, 뭐 네, 모나리자, 그리고 여기 아테네 학당 같은 이런 것들, 그리고 그 피에타 같은 네, 조각상들도 있고요. 건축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르네상스라다 보니까 르 아이고 르네상스 양식이 발전합니다. 대표적인 게 이 바티칸에 있는 로마의 로마 성 바티칸에 있는 성 베드로 성당이 되겠죠. 네, 현재 교황이 머무르고 있는 그곳입니다. 물론 피렌체 두오모 성당도 대표적인 건축 양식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넘어갈게요. 그렇다면 이제 알프스 이북, 알프스 이북의 르네상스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어, 이 휴머니즘과는 다르게 아예 사회와 교회를 비판하는 약간 개혁적인 성격을 띠고 있다라는 것이 이제 알프스 이북 르네상스의 특징입니다. 대표적인 인물은 바로 이제 에라스미스, 에라스미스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토마스 모어가 있습니다. 토마스 모어. 어, 이 두 사람이 뭐 우신예찬이라든지 어리석은 신입니다. 그리고 유토피아 같은 것들 이야기하면서 이상사회를 제시한다라는 모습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글들은 여러분들이 잘 한번 간단하게 예시로서 쌤이 내본 거니까 한번 읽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그러면 이제 그 계속 이제 그 미술 같은 부분에 있어서는 반 에이크 형제가 유화 기법을 만들었고요. 브뤼헐 같은 사람은 이제 서민의 생활 모습을 이제 묘사했다. 요 그림들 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문학 작품으로는 아까 그 에라스무스나 이제 토마스 모어 그리고 세르반테스라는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돈키호테 잘 들어봤죠? 예, 이 사람은 에스파냐 사람이고요. 에스파냐 인물이고 셰익스피어 굉장히 여러분들 유명하게 들었을 겁니다. 셰익스피어 같은 경우에는 영국 출신의 작가였다라고 여러분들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아울러서 이제 과학기술이 발달을 하는데요. 르네상스 시대의 관찰과 탐구 중심 풍조를 배경으로 이제 과학기술도 크게 발전을 하더라. 첫 번째로는 일단은 그 십자군 전쟁을 거치고 이제 그 중동, 그러니까 서아시아와 이제 접촉을 하다 보니 중국에 있는 과학기술이 전래가 됩니다. 어, 대표적인 과학기술이 그렇죠, 화약과 나침반인데요. 네, 이 화약과 나침반, 우리 이 단원에서 참고로 얘기하면 이 단원에서 어디에서 나왔었냐? 송나라 때 등장을 합니다. 송나라 때 있었던 화약과 나침반 기술이 시간을 거쳐서 십사 세기, 십육 세기에 걸친 르네상스 시대에 기술이 전래되더라. 그래서 이 화약 같은 경우에는 어, 봉건기사가 이제 말 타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제 총이나 대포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등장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고요. 상비군이 등장을 하게 된다. 그러니까 왕 곁에서 계속 머무르는 군대, 국왕의 군대가 등장한다라는 거 보시고요. 나침반 같은 경우에는 원거리 항해의 사용, 당연히 유럽 세계가 뭐 하는데 할까요? 그렇죠. 이게 바로 뭐 신항로 개척에 큰 영향을 줍니다. 이건 다음 시간에 한번 또 다시 정리할 겁니다. 그리고 활판인쇄술이라는 것이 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구텐베르크라는 사람이 십오 세기에 네, 십오 세기에 고안을 합니다. 참고로 우리나라는 이거보다 더 이르게 네, 고려시대 때 만들었었죠. 이 구텐베르크가 고안을 한 거는 뭘 만들기 위함이었냐? 바로 성서, 성경을 만들기 위해서 어, 이 활판 인쇄술이 크게 발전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그러면서 이제 성서 그 활판 인쇄술이 많아 그 등장을 하면서 성서가 널리 보급이 된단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성서에 대한 이야기들, 생각들이 많이 등장을 하게 되면서 이 종교개혁의 어, 바람이 크게 이때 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루터 먼저 보시면은요, 루터는 교황 레오 십 세가 면벌부를 판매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요. 면벌부라는 건 아시죠? 죄를 사해주는 약간 문서, 이런 돈을 주고 파는 그런 모습을 보며 예, 루터가 구십오 개조의 반박문을 발표를 합니다. 여기에서 주장하는 바는 말 그대로 오직, 오직 뭐가? 그렇죠. 성서만이, 성서, 성경이죠. 성서만이 유일한 신앙의 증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그러니까 교황이 면벌부를 주거나 하는 게, 죄를 사해 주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경에 있는, 성서에 있는 것이 유일하게 신앙의 증거다. 이거를 따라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십육 세기에 아우구스부르크 화의를 통해서 일반 어, 신앙의 자유를 인정합니다. 물론 루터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은 핍박이 있었겠죠. 그래서 루터를 보호해주던 독일의 이제 제후들, 그래서 아우스, 아우크스부르크 화의 같은 경우에는 독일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아우구스부르크 화의에서 주장하고 결정된 건 뭐냐? 신앙의 자유, 오케이. 자유 인정할게. 근데 신앙의 자유는 누구를 기준으로 하느냐? 바로 제후를 기준으로 합니다. 제후가 믿으면 그 마을, 그 영지 안에 있는 그 나라의 이제 백성들, 사람들, 개인은 다 이거를 믿어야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즉, 개인의 신앙의 자유는 아직은 아니었다. 뭐 중에서 고른다? 바로 루터파와 그리고 가톨릭 중에서 결정할 수 있다라고 여기서 주장을 하게 된다 정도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반대로 이제 칼뱅, 칼뱅 같은 경우에는 스위스에서 활동했던 사람인데요. 어, 이 사람은 무엇을 주장하느냐? 바로 예정설입니다. 예정설. 이 예정설이라는 말이 무엇이냐? 어, 그 예수, 그 성경에 이야기하기에는 부자가 천국 가는 것이 뭐 낙타가 바늘길을 통과하는 것보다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제 이런 뭐 상공업자들의 행위를 굉장히 비판적으로 바라보기도 하는데, 예정설이라는 거는 그 어떤 여기 보시면은 동일한 형태로 창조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어 정해져 있다. 이 사람은 상공업자, 이 사람은 뭐, 시, 뭐 뭐라 해야 되지? 뭐 어, 성직자, 이 사람은 농부, 이 사람은 영주, 기사, 뭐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대신에 검소하게 직업 생활을 할 것을 강조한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흥 상공업자들에게 그 호응을 받게 되고 이게 영국, 네덜란드, 프랑스 등으로 점차 확산되어 간다는 거. 그, 그거만 여러분들 잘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영국에서는요, 영국에서는 이 헨리 팔 세라는 사람을 통해서 어, 자신들만의, 영국만의 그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 헨리 팔 세가 자신만의 수장법이라는 것을 선포를 하게 돼요. 언제냐? 이 사람도 십육 세기에 어, 수장법을 선포를 하게 되는데, 어, 요거는 조금, 네, 어, 다음 요 영상을 보시고 쌤한테 질문을 하시면 왜 수장법을 선포했는지를 조금 자세하게 설명해 줄게요. 약간 곁다리 이야기인지라, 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 수장법 선포를 통해서 영국은 영국만의 국교회가 확립되고, 이게 나중에 어떤 종교가 됐냐? 영국 성공회로 이어지기도 한다라고 여러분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간단하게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그렇다면 이런 그 종교들이 이제 뽑아져 나오는, 어, 나오는 그 상황에서 로마 가톨릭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했는가 라고 보시면, 첫 번째로 로욜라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예수회라는 단체가 만들어집니다. 이 예수회는 무엇이냐? 이 예수회는 무엇이냐? 즉 어떻게 보면 선교 단체입니다. 선교. 선교라는 거는 다른 나라에 이제 가톨릭을 전파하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각종 선교사들을 파견을 해요. 어디에? 아시아나 아프리카, 아메리카에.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 바로 중국으로 여러분들이 명나라 때 공부했었던 이 사람입니다. 누구? 마테오 리치 같은 사람들이 이제 많이 파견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새로운 공의회가 만들어지는데 트리엔트 공의회가 그 열립니다. 그러면서 교황의 권리와 교리를 재확인하게 되고요. 재확인을 하면서 종교재판소라는 것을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플러스로, 플러스로 네, 이들이 보지 말아야 할 책 같은 금서 목록을 만들기도 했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로마 가톨릭은 이렇게 대응을 하는데, 이제 어찌됐건 충돌하는 게 생기잖아요. 서유럽 여기 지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네, 요렇게 뻗어나가는 거, 뻗어나가다 보니까 프로테스탄트, 지금의 개신교를 얘기하고 로마 가톨릭, 영국 국교회 등등등등, 네, 이제 뻗어져 나가는 게 보입니다. 대립하는 게 보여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거는, 이 갈등은 종교 전쟁으로 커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종교 전쟁이 여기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네덜란드의 독립전쟁입니다. 독립전쟁이라고 하면 누구한테 독립이냐? 누구한테 독립이냐? 에스파냐입니다. 에스파냐가 여기서 독립을 하고자 하는 목소리를 내고요. 왜냐면 에스파냐는 대표적인 친 가톨릭 국가거든요. 가톨릭 국가였기 때문에 어, 네덜란드와 전쟁을 하게 되고요. 어, 그러면서 전쟁을 일으켜서 독립을 달성합니다. 이 독립을 달성하는 건 약간 삼십 년 전쟁이랑 좀 연결돼서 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연도는 그래서 끝나는 연도가 삼십 년 전쟁을 갔기 때문에 삼십 년 전쟁에서 다시 한 번 더 언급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요, 위그노, 위그노가 이제 신교도들을 얘기하는데, 위그노 전쟁이 발발하면서 어, 이 전쟁을 통해서 이제 낭트 칙령, 조금 지우고 다시 쓸게요. 네, 낭트 칙령으로 네, 특정 지역에서 예배의 자유를 허용하게 됩니다. 요거는 십육 세기 말, 그냥 연도는 그냥 참고하라고만 써놓겠습니다. 천오백구십팔 년이었다. 근데 요거는 이 낭트 칙령은 나중에, 나중에 프랑스의 이 사람 들어보셨어요? 루이 십사 세. 우리 절대왕정할 때 공부할 건데요. 루이 십사 세가 이 낭트 칙령을 폐지하기도 하였다라고 여러분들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독일 같은 경우에는 이 삼십 년 전쟁이라는 게 발발을 하는데요. 독일 주변에서 독일 이 삼십 년 전쟁 거의 전 유럽의 종교와 관련된 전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육백십팔 년부터 천육백사십팔 년인데요. 사십, 연도까지 외우시지 마시고 그냥 시기적으로 이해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천육백사십팔 년에 베스트팔렌, 아이고, 베스트팔렌이죠. 베스트팔렌, 베스트팔렌 조약을 맺음으로써 개인에게 신앙의 자유를 허용하게 되었다. 그러면서 종교가 이제 분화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 정리하면 어, 오늘도 좀 많은 내용을 이야기를 했는데, 첫 번째 빨간 글씨로는 이제 르네상스에 대해서 정리를 하, 해보겠습니다. 르네상스 같은 경우에는 배경이 있었죠. 그렇죠. 비자, 그리스 로마, 그리고 그다음에 비잔티움 유입이 되기도 하고, 그러면서 지원을 받기도 하고, 그래서 르네상스 같은 경우에는 이탈리아, 이탈리아 르네상스와 그 다음에 알프스 이북, 북쪽에 있는 르네상스가 조금 달랐다. 그러면서 과학기술도 크게 발달하더라. 대표적인 게 인쇄술이었죠. 인쇄술을 통해서 그랬고, 그러면서 이 과학기술의 발전, 이런 르네상스의 발전을 통해서 종교 개혁이 일어나게 되는데, 종교 개혁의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루터, 그 다음에 칼뱅 같은 사람이 있었다. 그런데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 반대하면서 가톨릭 같은 경우에는 가톨릭 같은 경우에는 예수회 조직을 하고 그 다음에 트리엔트 공의회를 통해서 약간 쇄신을 다 가져가더라. 하지만 이미 존, 그 종교들이 벌어지고 분열이 되어서 여러 가지 종교 전쟁까지 일어나게 되더라. 대표적인 게 네덜란드, 네덜란드, 그 다음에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위그노. 위그노가 이제 프랑스에 있는 신교도 그들을 일컫는 말이에요. 위그노 전쟁, 그리고 독일의 몇 년 전쟁? 삼십 년 전쟁. 이런 것들이 있어서 점점 종교가 분화되고 확대돼가는 모습을 보이더라 라고 여러분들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조금 조금씩 살 붙여서 여러분들이 그 얼개를 짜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조금 길게 하기는 했는데요. 그래도 천천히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리고자 했습니다. 네, 그 수업 시간에 이해가 안 되면 꼭 여러분 쌤한테 질문을 해주시고요. 질문하시는 거에 따라서 쌤이 하나하나 차근차근 추가로 수업 시간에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